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ESL 오픈컵 220회차 8강 경기 박령우 선수와 장현우 선수의 첫 번째 세트예요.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팀 MV, 클럽 MV 크리에이터 장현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탈론 다크 박령우 선수입니다. 그냥 무적의 폼을 보여주다 요즘 약간 주춤한 박령우 선수긴 합니다. 다만 뭐 박령우 선수가 못해졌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냥 과거에 비해서 약간 좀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다가도 어느 순간 박령우 선수 폼 금세 회복해서 또 우승자 포스 만들어서 경기를 펼치기도 하겠죠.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펼쳐지고 있는 경기는 ESL 오픈컵, 그리고 트위치와 감사합니다.
마음양님 구독 감사합니다.
트위치와 Youtube 그리고 치지직 세 개의 플랫폼에서 현재는 동시송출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Twitch 같은 경우는 그래도 스타크래프트2에 워낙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일단 뭐 아예 서비스를 중단해서 송출이 불가한 상황까지는 최대한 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역시나 2분의 delay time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원활한 소통은 좀 힘들다고 거듭 말씀드리고 있어요. 왜 내 말을 무시하냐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군주를 이용해서 서치를 보내고 있는 박령우. 장현우 선수는 워낙 또 저그전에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잡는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중간 섞어서 약간의 이 플레이를 단순화하지 않고 약간 꼬면서 플레이를 하는 그런 플레이에 굉장히 능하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는 계속 서치를 보내면서 상대방의 체제, 타이밍을 빠르게 확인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장현우 선수가 정말 잘해주는
프랑크 소세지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laughs>
스투 좋아 인누 좋아.
프랑크 소세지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개꿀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 장현우 선수의 플레이를 요즘 잘 살펴보면 우관 체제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이런 식의 황혼의 출발을 보여주기도 하죠. 뭐 공명팔포사도를 준비할 수 있는데 공명팔포사도를 예전처럼 막 16사도, 24도, 막 24사도 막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잡기보다는 장현우 선수는 공격을 하는 척하면서 오히려 트리플 빠르게 확보하고 이후에 로봇공학 시설의 불멸자와 점멸 추적자 타이밍을 잡아주면서 의외로 좀 다른 조합의 타이밍을 만들어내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정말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만에 하나 이 점멸 추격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뭐 집정관 타이밍을 빠르게 앞당겨서 멸자 집정관 거의 뭐 지상병력 최강 조합을 갖춰서 타이밍을 잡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자, 현재는 공명팔포 업그레이드를 준비하고 있는 장현우. 박령우 선수는 현재 그냥 무난무난하게 일벌레 생산하면서 본진과 앞마당 트리플, 거기에 이제 여왕으로 펌핑질하면서 최대한 larva 확보에 나서고 있죠. 이게 저그 입장에서는 공명팔포 사도가 좀 무서운 게 뭐 저글링 잡히는 속도도 무섭지만 특히나 여왕이 잡히게 되면서 펌핑을 하지 못하고 자원력은 확보가 되어 있지만 이 병력 생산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펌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해가지고 밀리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다수의 사도들이 현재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통해서 사도가 일단은 꽤나 쌓이고 있다는 걸 확인했고, 근데 이게 아까도 언급했지만 이 공명팔포 사도로 게임을 끝낼 생각은 아니거든요. 피해를 주고 본인은 트리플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이후에는 좀 더 조합된 병력으로 타이밍을 잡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장현우 선수가 정말 잘하기 때문에, 반대로 박령우 선수는 장현우 선수의 이 사도 견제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최대한 일벌레를 지켜내고, 아직 대사촉진 업그레이드가 안 됐기 때문에 더욱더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바로 뭐 대사촉진 업그레이드 완료되고, 공명팔포 사도 더 추가적으로 생산하고 있어요. 오, 이거는 생각보다 좀 많은 병력들이 보유가 되어 있긴 합니다. 자, 여왕. 자, 그리고 생각보다 사도가 안쪽으로 좀 깊숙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일벌레 피해 받으면 절대 안 되거든요. 근데 반대로 장현우 선수는 사도를 이용해서 일벌레를 잡아줘야 됩니다. 자, 저그의 최적화를 무너뜨릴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박령우 선수가 지금 수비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요. 장현우 선수가 세 번째 멀티가 없는 상태에서 생각보다 지금 사도의 힘을 많이 실어줬는데 일벌레를 한 기도 제대로 잡지 못했어요. 이거 수비 너무 좋은데요? 물론 박령우 선수도 일벌레를 찍지 못하고 병력을 찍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트리플 최적화는 완료되지 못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상대방의 병력을 다 잡고 나서는 지금 추가 일벌레를 찍고 있거든요. 아, 이거 생각보다 지금 장현우 선수 입장에선 일벌레 피해를 너무 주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마지막에 사도 두 기로 일벌레 두 기 잡은 게 전부거든요.
자, 이러면서 세 번째 멀티, 자, 불멸자는 아까부터 계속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사사도 이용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어주는 건 박령우 선수가 병력을 짜내서 공격 타이밍을 잡게 되면 수비할 수 있는 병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장현우 선수 입장에서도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보시는 것처럼 차원분광기 이용해서 주위를 맴돌면서 결국에는 또 병력들을 조금씩 줄여주는 선택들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일벌레를 추가적으로 잡아주면 가장 베스트인데 오늘 박령우 선수가 장현우 선수의 첫 공격은 정말 깔끔하게 막았습니다. 자, 이후에는 수정탑, 자, 그리고 전멸 연구 되고 있고, 자, 사도를 추가적으로 더 생산하는 건 아무래도 장현우 선수 입장에서도 박령우 선수의 공격을 의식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에 하나 공격 타이밍을 잡고 들어오게 되면 무조건 수비 타이밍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소수의 사도로 수비를 하고, 자, 정면 쪽으로 치고 내려오는데 일단은 바퀴와 맹독충이 보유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막힐 가능성이 너무 높거든요. 아, 근데 투 멸자가 진짜 세긴 셉니다 지금. 자, 바퀴 중심의 병력 구성이기 때문에 지금 불멸자가 힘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 이거 반응 좋아요 장현우. 자, 이러면서 사도는 본진 쪽. 자, 그리고 사도 소수와 불멸자 두기는 정면 쪽에 힘싸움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벌레를 진짜 잘 살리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는 잡힙니다. 이제는 잡힙니다. 일벌레 13기, 14기, 15기. 자, 이쪽 지금 앞마당 쪽에 일벌레 피해가 상당히 큰데요. 자, 그리고 불멸자는 살아서 빠졌어요. 일벌레 16기 잡아내고 병력은 다 잡혔기 때문에 오히려 자, 박령우 선수 입장에서는 역공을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죠. 지금 병력이 상당히 초라할 수밖에 없는 장현우 선수라서 보호막 중에서 끼면서 버텨야 막을 수 있거든요. 자, 순수 인구수, 병력 인구수 차이가 2배나 벌어져 있습니다. 자, 이걸 막을 수 있을 것인지. 자, 보호막 충전소 완성되지 못했고, 자, 추가 저글링과 계속해서 병력들은 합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본인이 받은 피해 이상을 주면 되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병력까지 다 잡아버리고 그냥 게임 끝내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박령우. 아, 근데 이거 못 막을 것 같아요. 지금 앞마당 쪽에 보호막 충전소 2개가 있지만 사실상 트리플이 날아가 버리면 이거 막아도 거의 뭐 막은 게 아닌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아, 근데 추가 추적자? 그리고 뒤쪽에 추가 병력들 합류 타이밍이 너무 늦습니다, 박령우 선수가.
근데 앞점멸, 자, 이거 앞점멸은 저글링이 합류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최악의 선택이 돼버렸는데요. 야, 차무감기 이용해서 불멸자를 최대한 살려주는 컨트롤은 좋지만 결국에는 트리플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있는 박령우 선수와 이제 트리플을 돌리기 시작하고 있는 장현우 선수의 차이는 결국에는 자원력에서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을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박령우 선수도 여기서 한번 자원 타격을 주긴 줘야 됩니다. 생각보다 병력 교환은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 자원 타격을 많이 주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피해를 줘야 되거든요. 오! 장현우 선수도 이 멀티가 가장 중요한 멀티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끝까지 지켜내면서 막아보려고 하는 건데, 아, 박령우 선수의 추가 병력들이 GG를 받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장현우 선수에게 1대0으로 앞서가는 박령우 선수네요. 박령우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현재 스코어 1대0으로 박령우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Creator 장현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탈론 다크 박령우 선수입니다. 첫 번째 경기 장현우 선수의 공명파열포사도 정말 깔끔하게 막아냈고 이후에 연속 콤보로 좀 불멸자까지 동원해서 공격 타이밍을 잡아봤지만 박령우 선수도 그에 따른 대비 정말 잘해줬습니다. 원래 공명파열포 사도 타이밍은 저그 입장에서 일벌레 피해받지 않고 최대한 병력 교환만 깔끔하게 해줘도 경기를 가져갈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일단 초반 수비 너무나 또 완벽하게 했던 박령우 선수이기 때문에 장현우 선수 입장에선 똑같은 빌드를 또 한번 사용하는 거는 약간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냥 우관체제 갖추고 예언자 생산하면서 예언자로 일벌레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타이밍을 잡아주는 그런 식의 플레이가 오히려 좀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상대방이 앞마당 쪽에 부화장을 지어서 멀티 타이밍을 방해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렇게 하면 박령우 선수도 본인의 타이밍이 좀 뺏기기는 하지만 상대방의 멀티 타이밍이나 뭐 이런 테크들을 약간 무너뜨릴 수 있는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도 손해긴 하지만 한번 이런 식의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해가지고 상대방에게 좀 그냥 타이밍 내주고 예상외의 타이밍에 경기가 무너지는 식의 플레이보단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고 나서 내가 원하는 대로 경기를 풀어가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박령우. 본진 쪽에 투가스 가져가고 있고 인공제어소 완성된 직후 일단 사도는 두 개를 생산했습니다. 자, 계속 일벌레 생산. 그러면서 세 번째 멀티. 투사도가 내려오게 되는데 이거는 여왕과 추가 저글링으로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마찬가지 박령우 선수도 상당히 좀 가난한 상황이기 때문에 장현우 선수도 앞마당 멀티 조심스럽게 가져가고, 만에 하나 여기에서 이제 사도에 의해서 일벌레가 잡히기 시작한다? 이러면 박령우 선수도 좋을 게 없어요. 그래서 일단 조금 더 무리하더라도 저글링을 완벽하게 생산해서 이 투사도에 대한 일벌레 피해를 뭐 최소화하겠다는 게 아니라 아예 없애겠다는 생각이죠. 여기에서 일벌레 잡히게 되면 안 그래도 지금 박령우 선수가 가난한데 더욱더 가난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찌됐든 최대한 집중해서 수비를 해낼 필요가 있습니다. 예언자를 생산하고 있는 장현우. 본진과 앞마당 트리플, 현재까지는 일벌레 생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현우 선수도 앞마당 멀티 타이밍이 좀 늦어져서 늦게나마 일단 시간 증폭 활용하면서 탐사정 생산에 집중하고 있고요. 최적화 맞추는 게 급선무긴 하죠. 이렇게 되면 장현우 선수도 본인 생각했던 것보다 초반에 좀 가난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어찌되었든 이 예언자나 사도를 이용해서 일벌레 피해 주면서 어느 정도 또 만회를 해내는 판단들이 나와야 되거든요. 오, 그냥 눈치 보고 있습니다. 자, 3여왕. 아, 이거 잡힐 것 같으니까 바로 귀환에 타긴 탔어요. 자, 사도 3기 중에 1기가 잡혔습니다. 자, 예언자와 추적자, 거기에 이제 사도까지. 박령우 선수도 보시면 굉장히 가난한 상황이긴 하니까 저글링을 한 요 정도까지만 찍고 나서 일벌레 생산 계속 해줬거든요. 그래서 어느덧 현재 일벌레를 47기, 거의 뭐 50기가량은 찍어놨습니다.
황혼의회와 재련소, 자, 거기에 투 예언자. 자, 이제 추가로 사도와 함께 진짜 일벌레 잡으러 내려오는 거거든요. 저그가 너무 배불리 먹게 되면 이후에 뭐 병력이 아니 그냥 바퀴가 됐든 히드라가 됐든 생각보다 많은 병력에 의해서 밀려버리는 경우들이 프로토스들이 꽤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찌되었든 상대방의 이 최적화까지는 꾸준히 방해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현재 이 장현우 선수의 예언자나 사도가 박령우 선수의 일벌레를 거의 뭐 못 잡았다. 뭐 이 한기도 정찰 갔던 일벌레가 잡힌 거지, 그 이후에 현재까지 그냥 공격을 가서 일벌레 잡은 게 진짜 한 기도 없습니다. 네, 현재까지 예언자는 3기, 2기의 예언자는 계속 점막 제거 혹은 뭐 열애되어 있는 여왕들을 좀 노려주려고 하고 있죠. 히드라리스크 den을 준비한 박령우. 이렇게 되면 힐링링으로 체제를 갖추겠다는 생각이죠. 장현우 선수도 이왕 이렇게 된 거 게임을 좀 길게 봐야 됩니다. 상당히 장기전을 생각하면서 멀티를 늘려나가고, 지금 병력 조합을 봤을 땐 추적자와 함께 멸자 중심의 병력 구성을 갖추는 게 좀 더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히드라리스크라면 기사단 기록보관소를 준비해놓고 바로 고위기사로 넘어가는 게 낫습니다. 어중간하게 히드라리스크 모아가지고 힐링링으로 타이밍 잡으려고 하면 사이오닉 폭풍의 병력을 녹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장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고위기사 사이오닉 폭풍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 박령우 선수는 히드라리스크 힐링링으로 일단은 좀 버티면서 가시지옥 준비하고 오히려 가시지옥을 적극적으로 이용한, 그리고 타이밍을 잡아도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오, 좁은 지형에서의 역장, 저글링이 아예 달라붙지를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앞전면을 때려보고 있는 장현우. 히드라리스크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병력이 추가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히드라리스크가 병력이 압도적으로 많은 건 아니거든요. 자, 다만 뒤쪽에 추가 저글링이 정지장 소음을 해서 풀리게 되면서 나머지 병력들을 거의 다 정리하게 됩니다. 이러면 박령우 완전 여유 있는데요. 장현우 선수의 공격을 확실하게 막아냈고 이후에 네 번째 멀티도 완성되면서 이거 공격 이후에 일벌레를 찍어도 되는 상황이고, 아니면 상대방의 병력들을 굉장히 피해를 많이 줬기 때문에 장현우 선수가 남아있는 병력의 양 자체가 많지가 않아요. 아무리 병력을 짜낸다고 하더라도 인구수 한 50가량밖에 되지 않을 거라서 이거는 보호막 지원서 끼면서 완벽하게 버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정지장 소물. 자, 저글링과 히드라리스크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고 보호막 충전소 활성화를 안 되게 미리미리 보호막 충전소만 파괴시켜주고 있습니다.
프로토스 너무 약함 삭제해야 함.
아, 프로토스 너무 약함, 삭제함, 너무 고통스러운데요, 장현우! 아, 이게 가시지옥까지 나온 상태라면 추적자만으로는 뚫어주기가 너무 힘들어요. 거기에 이제 세 번째 사령부, 아니, 세 번째 연결체까지 파괴당해버리면, 아, 이게 지금부터 일벌레 찍으면서 운영으로 넘어가도 지금 저그가 아쉬울 게 단 1도 없습니다. 아, GG. 박령우 선수가 장현우 선수에게 2대 0으로 승리를 거두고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